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화오션이 되겠습니다. 한화오션 최근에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에 와 있는 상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도 멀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점은 결국에는 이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자, 바로 이 최종 목표가에 대한 고민이 있을 텐데, 자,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는 과거에 한국 조선사가 미국과 협력하던 수준을 넘어섰어요. 이미 한화그룹은 필리조선소에 50억 달러를 투자하고 지금 미국 현지에서 군함을 직접 건조할 수 있는 유일한 한국 기업이 됐습니다. 여기에 핵잠수함 건조 협력까지 이어지게 되면서 사실상 이번 트럼프의 발언, 한화와 함께 신형 호위함을 만들겠다라는 이 트럼프의 발언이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미 그 모멘텀의 판은 이미 깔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26년도 이벤트가 굉장히 많고 가장 중요한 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큰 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60조 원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사업이죠. 이 캐나다 사업이 이미 최종 국면으로 들어갔고 그 판이 지금 한화오션 쪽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상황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이거는 외신에서도 계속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가 사실상 이번 수주전에 올인을 선언했고, 강훈식 방산특사, 자, 방산특사를 보내서 캐나다에서 직접 협상을 펼쳤죠. 정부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이 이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한화오션을 밀고 있다는 명확한 시그널이 이미 나오고 있고, 지금 캐나다는 현대차 현지 공상 건설을 요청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것도 굉장히 고무적이죠. 캐나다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캐나다에 원래 공장 건설을 좀 추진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직접 받아주게 되면서 사실상 수주전에서는 이미 우리가 9부능선을 넘었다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특히 캐나다는 이번에 잠수함 사업에서 50% 정도의 평가 점수 항목을 MRO, 유지보수 항목에 투자를 하겠다, 점수를 매기겠다라고 했는데, 한화오션은 작년 11월에 유지보수 이 관련해서 캐나다 MRO 사업을 취득을 했죠. 제가 이전부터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를 바닥 구간, 소외 구간에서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추천을 드렸었던 그 이유, 결국에는 남들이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할 때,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했을 때 우리가 미리 포지션을 잡는다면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주도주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도주, 단기 테마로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최대주주와 오너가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판을 키우는 그러한 흐름이고, 자, 수백 프로, 500% 이상에서 많게는 수천 프로까지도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한화오션은 이 조건을 충족을 시키고 있죠. 그래서 질문은 이제 여기서 달라져야 됩니다. 한화오션이 조선주로 얼마나 오르느냐, 자, 이것이 아니라 지금 미 해군 협력, 그리고 핵잠수함, 여기에 60조짜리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까지 이 연결되는 구조 안에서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어디까지 다시 계산이 될 수 있는지, 그걸로 목표가를 우리가 풀어야 돼요. 지금 이 종목의 최종 목표 시가총액, 그리고 지금 이 시총이 왜 단순한 기대가 아닌 실제 글로벌 방산기업들, 조선업들과 비교해서 계산할 수 있는 영역인지, 그런 근거들은 제가 여러분들 제 소통방에서 다 풀어드렸습니다. 한화오션 관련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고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바닥을 잡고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 10만원 초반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제가 타이밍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 결과가 결국에는 수익률로 이어졌고 2차 목표가 14만원대 이상으로 일단 잡고 나서 중요한 것은 14만원 이후의 방향성이죠. 지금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 제가 이미 체크해드렸고 이 구간 뚫어내면 새로운 시세의 영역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지금 소통방에서 한화오션 관련돼서 대응 전략 같이 만들어 나가실 분들은 저한테 한화오션 보내주시고, 지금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추천주까지 제가 다 보내드립니다. 이미 한화오션은 저희가 30%가 넘는 수익률을 일단 파동으로 만들어냈고, 다음 파동을 위한 준비, 그리고 다음 매수가를 위한 그런 준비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추천주 받아가실 분들 지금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정말로 수백 프로 이상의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재료는 바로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여러분이 주식시장에서 정말로 초대박을 내고 싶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됩니다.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가는 그러한 상승률, 우리는 역사적으로 봐왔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로템, 그리고 과거의 에코프로 같은 종목까지. 그리고 우리는 26년도를 들어서 이런 종목들을 찾기 위해서 노력했고 지금 제 레이더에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종목 역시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정부 정책 수혜까지 등에 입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지금 올해 초대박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결국 주식시장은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돈을 버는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앉아서 느긋하게 기다리지 않아요. 정보를 먼저 선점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빠르게 매입해서 결국에는 수익을 독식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 말 그대로 역대급 재료입니다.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기회라고 볼 수 있고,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단돈 100만 원이라도 도전을 해보고 투자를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이 100만 원이 어느 순간에 수천에서 수억 원의 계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잡아야 돼요. 그 어느 때보다 투자를 해야 되고 적극적으로 도전을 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 환율 역대급으로 치솟고 있고 원화의 가치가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저절로 가난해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저절로 가난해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고 도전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릴 것이고 이번 기회를 잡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번 종목, 이번 기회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종목 씨젠, 너무나 유명한 종목이었습니다. 씨젠은 한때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키트 출시 타이틀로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죠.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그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1300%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었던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리게 되면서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들었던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400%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저점 대비 무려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에코프로에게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보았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렸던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을 했던 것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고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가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단 하나, 대중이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아직까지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